안녕하세요. 예수님의 제자 신민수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인생에서 가장 어려운 선택을 앞둔 그대들에게 라는 주제로 여러분들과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먼저 기도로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말씀을 깨닫고 함께 나눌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들이 이 앞으로 다가올 많은 환난 시대에서 하나님 아버지 안에서 올바른 선택을 할 수 있도록 성령 충만을 허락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안에서 깨닫는 그런 귀한 시간이 되기를 원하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저는 지금까지 여러분들에게 요한계시록과 다니엘을 풀어서 설명해 드리면서 지금 우리가 어느 시점에 와 있는지 성경 말씀을 근거로 해서 많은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것을 듣고 깨어나신 분들이 굉장히 많았고, 그리고 주변 사람들에게도 함께 나누기를 원했던 사람들이 있어서 그래도 몇 사람들은 연락을 해오면서 이런 인생의 변화를 겪었고, 그리고 자신이 이런 결단을 하였다, 그런 긍정적인 이야기들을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이 마지막 환난 날을 준비하면서 이런 이런 준비를 한다는 것도 소상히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저는 이 시간에는 저희가 정말 요한계시록의 다니엘의 그런 어려운 해석들을 제가 성경 말씀을 풀어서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이러다 보니 제 이야기를 듣고 사람들에게 전해주는 그 분들이 계속 그 짐승의 표니 이런 환난기니 어떤 12만 4천이니 이런 어려운 용어들을 듣기 이해하기 힘든 그런 어려운 용어들을 일상생활에 살아가면서 주변 사람들에게 이야기함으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과의 그 대화에서 점점 괴리가 벌어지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저 스스로도 사람들이 이해할 수 있는 그런 한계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성경 지식이 없는 사람들에게 죽을 먹여야 되는 애기들에게 갑자기 먹기 힘든 그런 해장국 같은 뼈다귀 해장국 같은 그런 거를 갑자기 먹일 수는 없는 것 아닙니까? 그러니까 나름대로 영적으로 어린 사람들에게는 그 사람들에게 맞는 그런 합리적이고 이해할 수 있는 그런 이야기로 알아듣기 쉽게 이야기를 해야지, 전혀 이해할 수 없는 이야기들을 계속해서 폭포수같이 쏟아내면 이걸 소화하기는커녕 비난을 합니다. 그리고 두려워합니다. 괴로워합니다. 그런 이야기 하지 말라 그럽니다. 여러분 생각을 해보십시오. 지금 여러분이 이렇게 살고 있는 그 지경에서 만약에 뭐 핵폭탄이 떨어진다 이런 이야기를 드린다면은 이 이야기가 여태까지 이제 성경 말씀이 어떻게 이루어졌는가 그것을 쭉 들어온 사람들은 그런 마음의 각오를 하고 준비할 수 있겠지만 전혀 아무 생각도 없이 그런 일이 왜 일어나나 이런 식으로 이걸 듣기 싫어하는 사람들에게는 너무나도 부담되는 말 아닙니까? 그래서 저는 이 시간에는 성경 말씀을 되도록이면은 말씀하지 않고 제가 이해하고 있는 이 성경 말씀을 풀어서 여러분들에게 조금 더 이해할 수 있게 다가가기 위해서, 그리고 여러분들이 주위 사람들에게 이 영상을 나눠주더라도 아, 무슨 얘기를 하는지 이젠 대충 알았다 그리고 골격을 잡을 수 있도록 그것을 이제 전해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만드는 것입니다. 자, 말씀을 제가 직접 이렇게 나누기보다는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전한다 이 마음으로 함께 여러분들께서 저를 그대로 따라와 주신다면 여러분들께서 어떤 말씀에서 이런 영향을 받아 이런 예언을 하는지 그것에 대해서 이해하실 수 있으실 것입니다. 자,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제가 5학년 때 꿈을 꾸었습니다. 근데 이 꿈에서 간단히 말씀드리면 제가 죽은 것입니다. 그리고 제 영혼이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천사를 따라서 하늘나라로 갔습니다. 그랬는데 많은 사람들이 흰 옷을 입고 거기에서 335 이렇게 입고 굉장히 밝은 하늘이었고 그리고 구름이 밑에 있었고, 그래서 저는 직감적으로 아, 이곳이 천국인가 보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사람들이 이곳이 천국이 아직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사람들을 이렇게 구경을 하면서 왔다리 갔다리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심판관들이 들어옵니다. 그러더니 양쪽에 문이 갑자기 생깁니다. 한쪽은 천국으로 들어가는 정금과 같은 아름다운 문이고 한쪽은 지옥이라고 써붙여 놓지 않아도 그것은 지옥일 수밖에 없겠다라고 생각한 귀신들이 덕지덕지 붙어있는 굉장히 더러운 그런 악한 모습의 문이었습니다. 사람들이 이 천국과 지옥 가는 문을 이제 양쪽으로 선택을 하는 이제 시기가 왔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다 긴장을 하여서 일렬로 서는 것입니다. 그리고 저는 가장 뒤에 섰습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이 선택하는 것을 잘 보다가 제가 바른 선택을 하길 원해서 제가 그 안에서 막 꾀를 냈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선택하는 것을 유심히 지켜보았습니다. 그랬더니 사람들이 다가가더니 테이블 위에 놓여진 그 상자 안에서 카드를 뽑아드는데 어떤 사람들은 대부분 지옥 가는 카드를 꺼내드는 것입니다. 그러고서는 엉엉 울고 안 가겠다고 뻗팅기고 그러는데 그 사람들을 잡아 끌면서 지옥 문으로 쳐넣는 것입니다.
간혹 가다가 어떤 사람들이 천국 가는 그 카드를 뽑는데 그런 사람들은 춤을 추면서 천국으로 들어갑니다. 제 차례가 왔습니다. 그렇게 수많은 사람들이 그 인생의 선택을 하는 것을 보고 저는 결심을 했습니다. 내가 손이 이렇게 뽑기 전에 눈으로 이렇게 살짝 봐서 황금빛 나는 그런 카드를 딱 잡도록 내가 이렇게 해야겠다 저렇게 해야겠다 시뮬레이션을 하면서 그 상자 앞으로 갔습니다. 그러고 나서 제 눈이 쳐다보기도 전에 제 손이 무언가를 딱 집었는데 아뿔싸 제 손이 제 말을 듣지 않는 것입니다. 그리고 선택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나서 딱 보니 다행히도 천국 가는 카드를 제가 뽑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너무 기쁜 마음에 뒤는 뭐가 있지? 그리고 호기심에 뒤를 딱 보았더니 지옥 문이 그려져 있는 카드였습니다. 그래서 저는 얼른 그 천국문 가는 그 카드를 이렇게 그 앞면을 딱 들이대면서 심판관들에게 들이대면서 아주 상냥하게 천국문 뽑았다고 이렇게 하면서 빨리 들어가려고 막 하는데 저를 잡아 세우더니 너는 천국에서도 굉장히 높은 지위의 사람이라 그러면서 칭찬을 해주는 것입니다. 저는 빨리 들어가야겠는데. 그러더니 제가 막 달려 들어가려고 하니까 잠깐 이러더니 다시 부르더니 뒷면을 봤는지 이 뒷면은 지옥 가는 카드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천국과 지옥을 함께 뽑은 사람이 여지껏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더니 저보고 너는 저기 가서 기다리라고 하는 것입니다. 얼마나 불안하고 속상하고 정말 괴롭고 울음이 나고 그러면서 심판관들이 한참의 시간이 지난 다음에 다 의논을 했다 그러면서 저를 부릅니다. 그러면서 심판관 제일 높은 사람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너에게 한 번에 더 기회를 주겠다. 다시 올 때는 반드시 천국 가는 선택을 하기를 바란다. 이렇게 선고를 딱 읽는 순간 제 몸이 우주 공간을 빨려 들어가듯 그렇게 하면서 제 누워있는 몸에 다시 엎어져서 그렇게 제가 꿈에서 이제 돌아온 것입니다. 그러면서 눈을 감은 상태에서 눈물이 주르르 흘리면서 저희 집안이 불교 집안이었는데 저는 눈물이 막 흐르면서 감사합니다. 죄송합니다. 다시는 안 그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뭐 이렇게 하면서 하다 보니 내가 누구에게 이 감사하다는 말을 하고 있는가 라는 생각을 하였습니다. 그때 음성이 들렸는데 이렇게 분명히 저에게 말씀하시는 음성이셨습니다. 민수야, 나는 너를 사랑하는데 너는 왜 나를 미워하니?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누구십니까? 저는 미워하지 않습니다. 누구십니까? 이렇게 여쭤봤더니 나는 너가 미워하는 예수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꿈에서 눈물을 흘리면서 이게 꿈인지 생신지 분간이 안 가는 그 가운데서 둔너서 눈물을 줄줄 흘리면서 예수님 사랑합니다. 예수님 사랑합니다. 예수님 사랑합니다. 계속 되뇌이면서 꿈에서 깼습니다. 제 눈에는 눈물이 가득 있었고 저는 그 순간을 잊을 수가 없습니다. 왜 사람들은 그렇게 천국과 지옥이 있다는 것을 알면서도 왜 그런 어리석은 선택을 하는가? 그때서부터 저는 생각을 하였습니다. 저는 아버지께서 대한민국 장서가이시기 때문에 철학책, 심리학책, 인문학책 그런 책들을 많이 읽었습니다. 초등학생 때부터요. 그러면서 제가 사람들이 어떻게 해야지 구원을 얻을 수 있는가 이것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생각을 하였고 또 제가 그런 것을 많이 생각하다 보니 글짓기도 그쪽으로 많이 썼고 그러다 보니 뭐 장원급제도 하고 글짓기를 잘 해서 장원급제도 하고 그런 일들이 제가 이렇게 있어 오면서 사람들에게 이 천국과 지옥 가는 그 선택의 기로에서 왜 사람들은 지옥 가는 것을 선택하는가, 이것을 제가 정말 정말 이해할 수가 없었고 저는 천국을 가야겠다 그때 결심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사랑합니다 라고 결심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사랑이라는 것은 결단이라는 것을 제가 그때 깨달았습니다. 여러분, 지금도 이렇게 평온하게 사시지만 여러분들의 인생에서 갑자기 죽음이 찾아온다면 여러분들은 어느 누구도 준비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죽었을 때 정말 천국에 가 있는 것이 아니라, 천국문에 가 있는 것이 아니라 죽었을 때 지옥으로 떨어질 수밖에 없는 음부에 가 있다면 여러분들 그 인생이 얼마나 덧없고 정말 얼마나 비참한 인생입니까? 그런데 이것에 대해서 사람들에게 이야기를 해주면 그것은 죽어봐야 하는 일이다 이러면서 아주 현실적인 이야기를 하는 것이 굉장히 똑똑한 것처럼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현실적으로 똑똑하고 뭐 주식을 넣고 뭐 돈을 벌고 이렇게 해서 재테크를 하고 뭐 이렇게 아주 똑똑해 보이는 그런 일들을 엄청나게 많이 했다고 하더라도 갑자기 죽음이 찾아왔을 때 아무것도 가져갈 수 없는 그런 빈털터리 상황에서 무엇을 자랑하고 무엇을 정말 잘했다고 똑똑하다고 긍지를 느끼겠습니까? 그때는 내 본 모습, 천국에 갈 사람인가 지옥에 갈 사람인가, 그거 두 갈래 선택뿐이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인구가 적은 그 튀르키예에서 지진이 한번 일어났습니다. 그러니까 수만 명이 죽었습니다. 그 지진으로 인해서. 그 사람들이 아침에까지만 하더라도 그 지진이 일어나기 전에 나는 평온하고 안전하고 전화를 하면서 안부를 묻고 하루 일상생활을 하고 또 뭐 SNS를 통해서 여러 가지 보고 끼득끼득 웃고 이런 모든 것들이 있었습니다. 근데 순식간에 그런 지진이 나자 건물이 덮치면서 그냥 어이없이 죽어버렸습니다. 그런데 인구 4만 2천 명뿐이 안 되는 튀르키예의 그 남부의 아주 작은 소도시 에르진에서는 지진의 피해가 하나도 없었다는 것입니다. 인명 피해가 없었다는 것이죠. 이유는 그렇습니다. 엘마솔트라는 에르진 시장이 그 지역만큼은 절대로 불법 건축을 허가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이 사람의 생각 자체는 굉장히 하나님 정말 사람인지 아닌지 그것까지는 제가 확인하지 못했지만 이 사람은 사람들에게 안전한 것, 그것을 최우선으로 삼았고 그리고 불법 건축을 하지 말도록 그렇게 그 법에 있어서는 아주 강경하게 대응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1년, 2년뿐만이 아니라 계속해서 오랜 세월 동안 그렇게 불법 건축을 허가하지 않으니 그 도시가 그렇게 부흥할 수는 없겠죠. 왜냐하면 그 튀르키예에서는 어떤 일이 성행했었냐 하면 지진이 나면 그 아주 무너질 수밖에 없는 그런 허술한 건물들이 굉장히 많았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그 부정부패가 심해서 뒷돈을 주고 그렇게 사람들이 허가를 내주고 그리고 엉성하게 그렇게 건물을 짓고 이런 일들이 성행을 했었는데 이것에 대해서 굉장히 반대했던 그 에르진 시장은 자신의 맡고 있는 이 도시 내에서는 불법 건축을 허가하지 않았고 불법 건축으로 이루어진 것은 다시 재건축을 하도록 그렇게 지시를 했고 이 모든 일들을 통해서 이 도시가 안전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이 바로 이 에르진 시장처럼 여러분들의 인생에서 정말 엉망진창으로 그렇게 대충대충 그렇게 살아도 된다, 이렇게 살아도 언젠가는 이렇게 하나님 앞에 서면 다 이렇게 천국 갈 것이다, 이렇게 미혹으로 떠들고 있는 이 세상 속에서 절대로 그것을 타협해서는 안 된다라고 바른 말을 하는 이 에르진 시장처럼 여러분들에게 정말 따갑고 불편하고 괴롭고 이렇게 했지만 결국에는 그 사람들의 말을 따라갔을 때 여러분들의 인생이 천국에 갈 수 있는 소수의 사람들, 모두가 지옥문 멸망문으로 다가가는 그 엄청난 인구 속에서 아주 적은 무리의 사람들이 바른 이야기, 자기 인생을 그렇게 허술하게 짓지 않고 예수님 안에서 단단하게 예수님에만 초점을 맞춰서 그렇게 사는 사람, 그 사람, 아주 극소수의 사람, 그 사람으로 그렇게 살 수 있도록 계속해서 말씀을 전하는 그 사람들을 따라갈 때 여러분들의 인생이 이 아주 작은 도시, 이 하나도 인명피해가 나지 않았던 이 작은 도시의 그 모범 사례처럼 여러분들의 인생이 그렇게 결국에는 하나님 아버지 안에서 결실을 얻게 된다는, 천국의 결실을 얻게 된다는 그런 소중한 레슨을 여러분들에게 전하는 것이니까 여러분들께서 아이 듣기 싫어, 이단이야, 아이 뭐 환난 날 없어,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부정해 버리다가는 이 많은 사람들처럼 그렇게 어느 날 갑자기 여러분들의 인생에서 그런 일들이 일어났을 때 후회할 틈도 없이 갑자기 임했을 때 여러분들의 차곡차곡 쌓아온 그 선택들이 여러분의 손이 그 지옥을 선택한 그 사람들처럼 그렇게 순식간에 지옥문에 가게 되는 그러한 상황이 될 수도 있다는 것을 말씀드림입니다.